얼마전 과학저널 Acta Astronautica에서는 How to create an artificial magnetosphere for Mars라는 우리말로 화성의 인공자기장을 어떻게 만들까라는 내용의 논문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최근 나사의 화성 탐사선 퍼서비어런스호는 화성에서 고대의 삼각주를 발견했습니다. 예제로 크레이터 주변에서 발견이 된 이 삼각주는 퇴적물이 바람이나 지질 작용으로 형성된 것이 아닌 강물이 흘러서 형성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지구에 존재하는 삼각주도 강이나 하천에 의해서 운반된 퇴적물이 쌓여서 만들어지는데 이와 동일한 삼각주가 화성에서 발견이 된 것이죠. 이는 삼십칠억 년 전에 화성에 대규모로 물이 흘렀다는 증거입니다. 화성은 과거에 물이 흘렀을 뿐 아니라 아직도 지하에는 많은 물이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 자전주기나 온도, 자전축 기울기 등 많은 부분이 지구와 유사해서 탐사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현재는 대기압이 너무나도 낮아서 지표면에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대기압이 높아지고 온도가 따뜻해지면 액체 상태의 물과 지구상의 생명체들이 생존이 가능하죠. 화성을 지구처럼 살기 좋게 만드는 것을 화성 테라포밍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화성의 테라포밍 주제만 나오면 많이 거론되는 것이 바로 자기장이죠. 실제 자기장이 없다면 대기를 만든다고 해도 금방 사라지게 되지만 여기서 금방이라는 건 천문학적인 관점으로 지구기압의 대기를 화성에 만들었다면 이게 현재 화성 수준까지 사라지게 되려면 최소 수백만 년에서 수천만 년까지 소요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현재 과학기술의 발전 속도를 보면 수백만 년 정도 지나면은 생각하지도 못할 정도의 기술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고작 백 년 남짓 사는 인간이 벌써부터 걱정을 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인류가 화성에 거주하기 위해서는 자기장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현재의 기술로 실현이 불가능하더라도 이론적인 개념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와 관련된 내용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얼마전 과학저널 Acta Astronautica에서는 How to create an artificial magnetosphere for Mars라는 우리말로 화성의 인공자기장을 어떻게 만들까라는 내용의 논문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먼 미래에 인류가 화성에 반영구적으로 거주하기 위해서는 태양풍으로 인한 대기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기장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성의 인공자기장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소개를 하는데 그 중에 플라스마 토러스 방식이 가장 현실적인 아이디어라고 주장하고 있죠. 지구에서는 융융 상태의 내핵 덕분에 자기장이 생긴다는 다이나모 이론이 유력합니다. 하지만 화성의 자기장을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 중 화성의 코어를 다시 지구처럼 융융 상태로 만드는 이론은 현실적으로는 너무나도 어렵죠. 때문에 지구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자기장을 만들 필요가 있는데 화성의 궤도에 영구 자석을 이렇게 삥 두르는 것은 다이슨 스피어만큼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논문에서는 화성의 위성 포보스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화성에는 작은 달인 포보스라고 하는 위성이 존재합니다. 화성에 굉장히 가깝게 공전하기 때문에 불과 여덟 시간 만에 화성을 한 바퀴 정도 공전하죠. 달보다는 작다고 하지만 그래도 충분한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페이지에서 주장하는 방식은 포보스에 플라스마 발생기를 설치하고 포보스에 존재하는 자원을 이용해서 플라스마를 만들고 포보스 궤도에 거대한 플라스마 토러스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플라스마는 전하를 띠기 때문에 지구의 자기장이 전하를 가진 하전입자를 막아주는 것처럼 화성에서도 하전입자를 막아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포보스는 중력도 작고 크기도 적당하기 때문에 플라스마 빔을 만들어서 화성의 주변을 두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렇게 플라스마 빔을 만든다고 해도 이 플라스마가 영원히 같은 궤도에 머물지는 못하고 서서히 궤도를 벗어나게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플라스마 빔을 생성을 해야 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필요한 전력을 계산을 해보면 일반적인 원자력 발전소 수십 개에 달하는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구에서도 부담이 되는 이러한 엄청난 전력을 화성의 위성에서 사용한다는 것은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이런 문제는 핵융합 발전이 상용화된다면 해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자기장이 없다고 당장 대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고 씨엠이나 강력한 태양 폭발 시에만 주의하면 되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면 먼 미래에는 충분히 현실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플라스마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자원은 포보스에서 전부 다 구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아이디어의 장점이라고 하네요. 사실 최근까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화성 표면의 방사선은 우리의 생각보다 심하지 않기 때문에 화성에 테라포밍을 한다고 해도 자기장을 만드는 것이 시급한 것은 아닙니다. 자기장이 없어서 하전 입자로 인해서 대기를 잃어버리는 속도는 현재 화성 수준의 대기가 되기까지는 최소 수백만 년이 필요하고, 솔직히 하루하루 과학기술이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데 그 안에 화성의 자기장 정도는 해결할 기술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당장 화성을 테라포밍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장을 만들어야 되는 것도 아니지만 이런 화성의 테라포밍을 위해서 나오는 아이디어들이 궁극적으로 지구의 환경을 살리는 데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나름 참신하고도 재미있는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이만.